안녕하세요. 오늘은 추나 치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먼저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권석영입니다. 오늘 추나치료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추나 치료에 대해 궁금해하면서도 막상 받으러 가기 전에 아플까봐 또 어떤 치료인지 몰라서 망설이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추나 치료가 정확히 무엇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병원에 오시기 전에 추나치료는 어떤 건가요? 추나치료는 많이 아픈가요? 하는 궁금증을 갖고 계시는데요. 추나치료는 한의학의 이론을 바탕으로 척추, 관절, 근육의 구조적인 문제를 부드럽게 조절하는 수기요법입니다. 단순한 마사지와는 달리 몸의 정렬 상태나 움직임의 비대칭을 고려해서 진행되는 점이 특징이죠. 통증을 줄이기 위한 목적보다는 몸의 밸런스를 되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렇군요. 실제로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환자분들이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예를 들어 목과 어깨 쪽에 불균형이 있는 환자분이 오셨다고 가정해 볼게요. 먼저 근육의 긴장도를 손으로 확인하고 불편한 움직임이 있는 방향을 체크합니다. 그 다음에 뼈가 아니라 관절 주변 조직을 부드럽게 조정해주는 움직임을 적용합니다. 중요한 점은 치료가 아프지 않게 진행되는 것입니다. 처음 받는 분들도 대부분 긴장만 풀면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누구나 추나 치료를 받을 수 있나요?
추나치료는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꼭 사전 진찰 후 가능 여부를 판단합니다. 모든 분께 똑같이 적용되는 방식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현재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몇 번 정도 받아야 할까요?
일 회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보다는 점진적인 변화를 위해 일정한 횟수를 권유드리기도 합니다. 개인의 상태와 증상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비용 면에서 부담이 큰 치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좋은 소식은 추나치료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일 년에 최대 이십 회까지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본인 부담금은 평균적으로 만 원에서 이만 원 내외인 경우가 많아요. 물론 병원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에게 추나 치료를 특별히 추천하시나요?
만성적인 허리, 목, 어깨 불편감이 있으신 분, 자세 불균형으로 일상생활이 힘든 분, 도수치료가 부담스러웠던 분, 그리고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교정을 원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기혈순환을 돕는 한의학적 수기요법으로 몸의 밸런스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귀중한 정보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추나치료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아프실까봐 불안해서 망설이고 계신다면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몸의 밸런스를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감사합니다.